네, 코로나십구 대유행이 끝났지만 제주 경제에 입힌 상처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삼십 년 동안 발생한 글로벌 경제 위기 가운데 코로나발 충격파가 가장 컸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도에 김지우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사태가 벌어지면서 유례없는 어려움을 겪었던 제주경제. 실제 천구백구십 년 이후 발생한 경제위기 가운데 코로나의 충격파가 가장 컸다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에 따르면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와 이천구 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증가세를 보였던 광공업 생산은 코로나 대유행 시점에 육 점 일 퍼센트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공업 출하 역시 코로나 시기에만 유일하게 감소세를 보였으며 이에 따라 재고는 크게 증가했습니다. 건설 수주액 역시 금융위기에는 증가한 반면 코로나 시점에는 삼십 퍼센트 넘게 급감하며 투자가 위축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함께 코로나 확산 영향에 소매 판매액 지수도 면세점을 중심으로 이십육 점 칠 퍼센트 큰 폭으로 감소하는 등 소비 침체 현상도 뚜렷했습니다. 취업자 수 감소폭은 외환위기가 오 점 팔 퍼센트로 가장 컸으며 코로나가 영 점 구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시기에 여행객 감소 등으로 인해서 음식, 숙박, 운수창고, 예술, 스포츠, 여가 등 서비스업 생산이 십칠 개 시도 중에서 가장 크게 감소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전기가스업 생산과 광교, 광제조업 생산이 코로나십구 시기에 감소폭이 컸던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관광업 의존도가 높은 제주는 그동안 각종 조사에서 코로나로 입은 피해가 전국에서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로 인해 산업구조 재편 등을 통해 언제 닥칠지 모르는 외부 충격에 대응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KCTV 뉴스 김지우입니다.